이 브랜드를 사세요 추천이라기보다는 아, 이 브랜드 색깔 어떤 것들 보여지는지 알고 계시면 좀 더 옷을 입으실 때 내 스타일, 나만의 스타일 찾아갈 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좀 눈에 띄신다는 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두 아들 DoHajiTV의 디자이너 DoHaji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인사드리고 시작하는 거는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바꾸고 나서 한 사 개월 정도 흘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입는 스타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 지 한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은데 언제 천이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셔서 벌써 천이 됐어요. 음, 진짜 남의 일 같이 생각을 했었고, 아, 그냥 저는 제 이야기를 꾸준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너무 감격스럽고 이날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어떤 콘텐츠로 제작을 해야 될까 진짜 그동안 되게 많은 고민을 했었거든요. 아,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어떤 걸 궁금해할까, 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들을 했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원하는 콘텐츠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 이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패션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그리고 이번 트렌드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셨잖아요. 그래서 아, 이 패션 트렌드 그리고 이 패션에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흐름으로 패션의 트렌드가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브랜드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 이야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난번에 이천이십 년 에스에스 시즌의 컬렉션들을 쭉 읽어드렸잖아요. 어떤 트렌드로 컬렉션이 출시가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대부분의 컬렉션들이 명품 브랜드들이었어요. 그래서 명품 브랜드들에서 어떤 컬렉션들을 쏟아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명품 브랜드와 세컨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명품 브랜드 사실 좀 대중적이지는 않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거지만 그걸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없고 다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거를 패션 브랜드에서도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 패션 회사에서 한 브랜드만 가지고 있지 않고 여러 타겟층을 대상으로 다른 세컨 브랜드들을 런칭을 하거든요. 다양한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도 있지만 그 하나의 전통적인 명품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을 보면 명품 브랜드의 세컨 브랜드들을 런칭하는 브랜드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럼 좀 더 대중적이고 아, 내가 요 정도는 가지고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좀 다르게 컬렉션이 출시가 됐는지, 제품이 어떤 식으로 다르게 보여지는지에 대해서 같이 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일 것 같아서 끌로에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도 끌로에를 사실 처음에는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 커다란 금장이 박혀있는 브랜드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나일백이 셀럽들이 많이 들으면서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저도 그 가방이 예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되게 어느 순간 그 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너무 갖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브랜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구매도 해보게 되었는데 그 브랜드와 세컨 브랜드인 See by Chloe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타겟층이 좀 영해요. 그래서 잡화뿐만 아니라 의류들도 굉장히 영하게 나와 있어요. 끌로에는 조금 고가잖아요. 명품 브랜드. 그러니까 좀 지속 가능한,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고퀄리티의 의류와 잡화라면 See by Chloe는 좀 더 끌로에 컬러를 반영을 하고 있지만 좀 더 영한 타겟으로 가격대도 나일백이 한 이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기본 라인이 한 이백만 원 정도 선이라면 뭐 리미티드 상품은 조금 삼백만 원 가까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See by Chloe는 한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한 사십만 원대 그렇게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거의 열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 두 브랜드를 놓고 어떻게 같은 컬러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다른 출시가 됐는지, 그래서 타겟층을 어떻게 밑으로 내렸는지에 대해서 조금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재밌을 것 같잖아요. <laughs> 저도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사실 이렇게 브랜드 하나를 두고 뭐가 다르지라는 거를 고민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저도 패션 회사에 있을 때 이렇게 브랜드들을 런칭을 하다 보면 이 브랜드의 타겟층은 어떤 거고 어떤 컬러를 가져갈지, 그리고 경쟁사는 어떤지에 대해서 되게 많은 조사를 하면서 런칭을 하거든요. 그럼 되게 재밌는 것들이 있어요. 아, 요건 요렇게 가져가고 요건 요렇게 가져가는 그런 재미들이 있으니까 우리 한번 그 재미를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이 명품 브랜드들은 요 핸드백들, 잡화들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백들, 그죠? 끌로에의 유명한 백이 나일백이나 아니면은 스몰 사이즈의 테스백, 셀럽들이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되게 유명해진 백들이에요. 원형의 금 장식이 박혀있는 그 백들이 유명한데 그거의 컬러를 반영을 해서 See by Chloe에서 하나백이라는 거를 출시를 해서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었었어요. 기본적인 원의 금장은 가져가되 좀 더 영하게 푸른 디자인이에요. 얼뜻 보면 아, 이거 끌로에에서 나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조금 있다라는 거. 제가 봤을 때 하나백과 좀 끌로에에서 출시한 나인백과 테스백의 조금 차, 차이점은 좀 더 클래식하다고 봐야 되나요? 장식이 많지 않고, 근데 하나백 같은 경우는 좀 더 디테일이 좀 재미있게 들어가 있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끌로에 컬렉션을 한번 볼게요. 끌로에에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컬렉션을 보실 수 있어요. 빛이 너무 <laughs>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데 에스에스 시즌의 컬렉션이 어떻게 출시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트렌드가 많이 반영이 되어 있어요. 일단 컬러가 뉴트럴 톤으로 고급지게 무난하게 뉴트럴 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블루 계열, 뉴트럴 톤, 블랙, 화이트, 그리고 핑크 컬러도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뉴트럴 컬러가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top에도 어깨와 소매 부분에 볼륨감을 가져가 있는 디테일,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고 이 목 부분에 리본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거 아까 화이트랑 같은 컬러로 자켓에도 소매 부분에 볼륨감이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원피스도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서 소매 부분에 볼륨감이 딱 들어가 있는데 밑에 부분은 또 볼륨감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그런 디테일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몸통 부분이 조금 핏하게 들어가 있으면 하의 부분에 조금 볼륨감을 주는 그런 디테일들이 보여지고 있죠. 블루 컬러와 이 버뮤다 쇼츠인데 이거를 반을 접어가지고 좀 더 핫팬츠처럼 입은 룩이죠. 스트라이프 top에 스트라이프 그렇게 매칭을 하는 거. 그리고 맥시 원피스가 그래서 약간 플리츠처럼 퍼지게 라인이 들어가 있고 소매 부분이 이렇게 볼륨감 있게 확 살아난 디테일이 역시나 보이고 있, 있죠. 컬러감이 정말 예술이잖아요.
이런 컬러 참 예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컬러들이 뉴트럴 컬러들이 보여있고 패턴의 블라우스들과 하의들, 스트라이프 패턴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고 상의에 이 볼륨감 있는 디테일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버뮤다 쇼츠처럼 미디움 기장의 하의들이 보여지고 있고 데님 블루 계열의 팬츠들, 그리고 블루 계열의 상의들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자켓류도 오버사이즈의 디테일이 들어가면서 이 소매 부분에 여기 볼륨감을 주는 디자인들, 그리고 상의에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스커트에도 패턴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들이 출시되고 있어요. 그리고 티셔츠 역시도 소매 부분에 볼륨감을 줬죠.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이번 트렌드의 특징이라는 게 정말 아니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laughs> 나오고 있다는 거. 자켓도 스트라이프 자켓인데 좀 오버사이즈의 핏인데 여기 허리 부분에 또 라인을 또 잡아줬어요. 여기 소매 부분은 또 볼륨감 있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죠. 그리고 여기에 버뮤다 쇼츠인데 접어서 디테일을 준 레이어드를 해줬죠. 이 원피스 역시 소매 부분에 포인트를 주고 애슬레저 룩의 그런 디테일들도 조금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패턴도 스트라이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플라워 패턴도 들어가 있고 중간에 가죽이 그 소재가 중간에 섞여 있으면서 가죽과 패턴의 조화를 이루고 있는 컬렉션도 보여지고 있어요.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서 비즈가 있고 여기 목에, 목에 셔링이 잡혀 있는 이런 것도 트렌드에서 많이 보여졌었죠. 자라 컬렉션에서도 이 목에 디테일이 있는 것들도 있었고 다 좀 전체적으로 스타일은 비슷한데 그 브랜드만의 특성으로 풀어내는 것들이 보여지시죠, 이제. 그리고 여기 상의에 셔링이 잡혀 있어서 풍성하게 들어가 있고 허리 부분은 강조해주고 요 하의에 스커트들의 볼륨을 주는 것들도 있어요. 이런 보헤미안 스커트들도 보여지고 있는. 오, 이, 이 셔츠는 데님이래요. 데님 셔츠가 이런 소재로 나왔네요. 너무 신기하네요. 이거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죠. 그죠? <laughs> 그래서 블루 계열의 컬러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고 블루 티셔츠도 여기서 보여지죠. 블라우스도 볼륨감 있는 블라우스들도 많이 보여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컬러 톤이 좀 뉴트럴 컬러와 블루 계열도 좀 비비드하기보다는 파스텔 계열, 그리고 핑크도 파스텔 계열이 보여지고 있어요. 화이트, 블랙들 컬러는 전체적으로 그런 룩들이 보여지고 있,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상의 부분의 디테일의 볼륨감 역시나 그런 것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잡화류도 블루 계열들이 나왔어요. 블루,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다 보니까 파스텔 계열의 컬러들로 출시가 되었어요. 봄이니까 컬러들이 파스텔 계열의 컬러들이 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역시 뭐 뉴트럴 톤의 제품들 출시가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ee by Chloe를 한번 보면 되게 영한 느낌이 들죠. 컬러감이 조금 화려하고 패턴이 조금 더 화려하고 디테일이 좀 더 들어가 있는, 그 프릴이 더 많이 들어간, 끌로에 같은 경우는 좀 셔링이 들어갔다면 See by Chloe는 좀 더 프릴이 들어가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샤방샤방하고 좀 더 영한 느낌, 그래서 좀 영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패턴들도 끌로에 같은 경우는 좀 잔잔하게 뭐 스트라이프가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잔잔한 플라워 패턴, 은은한 패턴들이 보여졌다면 See by Chloe는 좀 더 과감한 기하학적인 패턴들도 보여지고 컬러감이 좀 다양하게 섞여 있는 그 좀 큼직큼직한 패턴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데님류도 청청 이렇게 겹쳐진 <laughs> 청청 입는 그런 룩들도 보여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바지 라인도 하이 웨이스트에 이렇게 팔십 년대스러운 나팔 바지의 핏들 그런 것도 보여지고 있고, 그 화이트 원피스 같은 경우도 그런 알레 소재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원피스들도 러블리한, 샤방하고 러블리한 느낌의 디자인들이 보여지고 있죠. 핑크 컬러, 그러니까 좀 더 어, 끌로에는 핑크도 약간 파스텔 계열의 은은한 핑크였다면 여긴 조금 더 어, 비비드한 핑크가 보여지고 있고, 그린도 좀 더 진한 그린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비비드한 컬러들이 좀 보여지고 있다는 게 특징이고, 애슬러저 룩 같은 좀 캐주얼한 디자인들도 보여지고 있어요. 스트라이프 패턴에 좀 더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캐주얼한 느낌의 디자인의 트렌치코트도 보여지고 있고요. 시폰 스커트에 후드에 상의를 매칭을 해서 좀 애슬러저 룩의 일환으로 스타일링을 해놓은 걸 보실 수 있죠. 패턴이 좀 더 큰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자파도 좀 더 화려한 자파들이 출시되어 있고, 블루와 데님이 되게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비비드한 컬러의 핑크, 그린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까 좀 어떻게 타겟층이 정말 다르다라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끌로에는 좀 더 완전 고가 명품 브랜드이고, 그 밑에 그런 컬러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좀 더 영하게 푼 디자인들, 그래서 대중적으로 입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풀어놨다라는 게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니까 확실히 보이시죠? 그래서 그 끌로에 같은 경우는 시폰 소재나 가죽 소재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졌는데, See by Chloe는 좀 더 영한 타겟이다 보니까 데님류들도 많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면 소재, 코튼 소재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다는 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끌로에 같은 경우에 컬러들이 뉴트럴 컬러에 가깝고 좀 미묘한 컬러들, 어떤 컬러라고 한정 지을 수 없는 뉴트럴 컬러들, 그런 컬러들이 사실 명품들에 되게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되게 컬러를 뽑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고급진 컬러들을 뽑기에는 명품을 따라가기는 쉽지 않은 거예요. 그 컬러를 뽑아내기 위해서 테스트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그 원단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좀 좋은 원단을 써야지 예쁜 컬러, 그러니까 고급진 컬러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명품이 컬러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원단이나 가죽 그런 것들이 좋아야지 컬러를 잘 뽑을 수 있거든요. 그 원단이 좋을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컬러를 굉장히 고급지게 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게 명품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런 뭐 재봉 기술이나 여러 가지들이 있기는 하지만 가장 큰 재료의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컬렉션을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컬러가 좀 더 끌로에가 미묘하고 오묘하고 이제 뉴트럴 컬러 톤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잖아요. 반면에 See by Chloe 같은 경우는 좀 더 원색 계열 그런 컬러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 좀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디테일을 보면 좀 더 캐주얼하게 See by Chloe에서 뽑았기 때문에 좀 더 영한 타겟으로 캐주얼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애슬러서 룩의 drawstring의 그 요소들을 좀 더 과감하게 넣었다면, 그리고 끌로에 같은 경우는 좀 더 그런 요소들을 약하게 빼서 디테일을 좀 더 우아하게 살렸다는 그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 소매 부분이나 목 부분 이런데 셔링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끌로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더 풍성하게 원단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셔링이 많으면 많을수록 원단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See by Chloe에서는 셔링보다는 조금 레이스 위주의 풍성함을 보여줬다는 게 조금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셔링이 많이 들어가고 좀 더 볼륨감이 그런 식으로 잡으니까 좀 더 실루엣이 우아하고 더 자연스럽게 떨어진다라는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제 나름대로 차이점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사실 명품과 그 세컨 브랜드의 가장 큰 것들은 원단과 디테일의 요소들, 그러면서 가격대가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가 브랜드면 브랜드일수록 디테일이 조금 덜 들어가고 원단이 좀 덜 좋고, 원단이 조금 덜 좋다 보니까 컬러를 뽑기에 좀 더 쉬운 컬러들 위주로 나와 있는 점들, <laughs> 그런 것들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면, 아, 왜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지, 왜 얘는 좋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조금 눈이 띄실 거예요. <laughs> 브랜드들의 색깔이나 아니면 어떤 것들이 보여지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옷을 입으실 때나 아니면 내 스타일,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갈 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아, 내가 요런 스타일에 어울리는구나. 아, 난 요런 거를 적용을 해보면 나에게 어울리겠구나 라는 게 조금 눈이 띄신다는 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이 브랜드를 사세요라는 추천이라기보다는 아, 이런 브랜드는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제품들을 출시하는데 어, 이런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내용이니까 그런 것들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끌로에라는 브랜드 그리고 끌로에 세컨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laughs> 어떤 거는 가져가고 어떤 거는 조금 더 차별화하고 좀 더 다운시켜서 좀 더 대중화시키는지에 대해서 좀 눈에 보이시죠? <laughs> 그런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겟층에 따라서 브랜드들이 보여지는 색깔이 조금씩은 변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연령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부분들을 좋아하는지를 명확히 알고 계시면 아, 내가 이 브랜드와 맞구나라는 거를 조금 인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나한테 맞는 룩을 찾아가기가 조금 쉬우니까 그런 거 기억하셔서 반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많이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영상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다른 컨텐츠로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들에 대한 설명으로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 정말 너무 감격스러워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책임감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